네, 십 일간 열 종목으로 십 퍼센트의 수익을 목표로 달리고 있습니다. 박종현의 텐바이텐, 주식명가 MTNW 박종현 어드바이저와 오늘도 함께하겠습니다. 위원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한 주의 중간에 딱 와 있습니다. 시장 분위기가 나쁘지 않은데요.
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간밤 미국 증시 보고 안도하신 분들이 꽤 많으실 것 같습니다. 나스닥이 이 퍼센트 넘게 급등을 했고요. 씨피아이도 예상치에 부합하게 나오면서 큰 허들을 정말 많이 넘었습니다. 이에 따라 양시장은 낙폭을 또 빠르게 만회해가면서 지금 기분 좋은 상승을 만들어가고 있는데요. 오늘 분위기는 어떤지 그리고 시황은 어떻게 봐야 되는지 자세하게 분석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지금 현재 뭐 실, 실리콘밸리 은행 쪽은 저도 예상하지 못했던 부분이고, 저는 어느 정도 지수가 조정권에 오더라도 한 이천삼백칠십에서 팔십 포인트 정도 어느 정도 조정을 마무리할 걸로 예상했는데, 어, 어떻게 보면 단기적인 돌발 악재가 나왔지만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이런 부분은 시장에 대한 어느 정도, 어, 어느 정도 안정화 구간이 되는, 맞아, 과열권에서 어느 정도 안정화되는, 약이 되는 구간이라고 저는 바라보고 있고, 어, 중요한 부분은 지금 이제 금융 리스크가 발생을 했기 때문에, 어, 삼월 이십이일 날 있는 에프오엠씨에서는, 어, 저는 금리 동결이나 베이비 스텝 정도로, 어, 금리 인상이, 어, 예상이 되고, 중요한 부분은 지금 이런 실리콘 사태, 실리콘밸리 은행 사태로 인해서 지금 현재 큐티가 진행, 진행됐던 양적 긴축이죠. 이런 부분이 중단이 예상이 됩니다. 일단 금리가 만약에 동결된다면 어, 지금 현재 제가 이전에 말씀드렸듯이 상반기에는 어쨌든 금리 인상이 피크 아웃되는 구간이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물가 지표도 이전에 말씀드렸듯이 오늘 발표된 지표를 보시게 되면 주거비가 약간 높게 나왔는데, 어, 주거비 렌트비는 이 분기에, 어, 후행으로 좀, 어, 반영이 되니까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 사월, 오월은 어느 정도 그, 사월은 또 에프오엠씨가 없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사월, 오월은 물가 지표도 어느 정도 추가적으로 완화되고, 그리고 지금 수출 지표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경기 지표가 서서히 바닥에서 올라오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 이천삼백오십 포인트를 어제 종가 잠깐 이탈하면서 오늘 또 강하게 다시 반등을 좀 왔다 갔다 하면서 복잡한, 어, 시장 상황이긴 하나 우리가 방향성을 두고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보는 방향성은 어쨌든 사월, 오월은 시장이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어, 이번 주도 오늘 상승한다고 또 내일에도 상승하는 구간이 아닌, 이번 주는 이전에 보시게 되면 선물 옵션이 어제 최대, 어, 역대 최대로 매도가 나왔는데, 예전, 어, 과거 통계를 보게, 보시게 되면은 선물 매도가 굉장히 많았을 때는 다음 날에 이렇게 반등이 나오고, 추후에, 추후에 다음 달이 좀 많이 올라가는 패턴이 보였습니다. 이거 이런저런 상황을 어, 좀 종합적으로 보시게 되면은 이번 주 만약에 추가적인 조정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뭐 테마 종목이 아닌 기본적인 펀더멘탈 기반된 뭐 지수 연관 종목이나 아니면 어, 낙폭 과대 종목군들은 반등이 오는 구간으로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추가적인 이번 주에 어느 정도 또 추가적인 조정이 오더라도 너무 놀라지 마시고 그 구간을 잘 활용하셔가지고 매매를 하시면 된다, 이렇게 정리해 드릴 수 있고, 어제 피비알이 어, 코스피가 영 점 팔까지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펀더멘탈 영 점 팔, 영 점 구 배에서 우리가 굳이 이렇게 어, 두려워할 필요는 없다. 좀 그래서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어, 차트 한번 보면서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환율입니다. 환율은 여러분들 보시기에도 지금 보시기에 뚜렷하게 이전에 말씀드렸듯이 천삼백삼십 원을 어느 정도 저항 구간을 만들고 천삼백 원 초반과 이하에서 왔다 갔다 하는 시장이 전개가 될 겁니다. 그러면 어, 제가 바라보는 이 환율은 원달러 환율 같은 경우는 금리 인상이 다음 주에 삼월에 에프오엠씨 끝나면은 다시 한번 달러 약세가 진행이 되면서 천삼백 원 아래로 내려온다. 이렇게 좀 어, 중기적인 방향성을 현재 어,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번 주하고 다음 주 초 정도가 우리가 잘 매수해서 어, 스윙 투자도 다음 달까지 가능한 구간이다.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릴 수가 있고, 어, 코스피 지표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코스피 같은 경우는 아, 잠시만요. 코스피 차트 같은 경우는 보시게 되면 어제, 어제 이천삼백오십을 약간 이탈하면서 어, 추가적인 하락에 대한 리스크가 있었는데 바로 오늘 회복하면서 그래도 다시 한번 오일선 부근까지 어느 정도 기술적 반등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 구간에서 이천삼백과 이천사백 사이에서 이번 주는 횡보하면서 어느 정도 자리가 잡아지는 구간이다, 이렇게 어, 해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위원님이 시장을 자세하게 분석을 해주셨습니다. 방향성을 보고 투자하자라고 하셨는데요. 사실 오늘 노란톡에서 위원님께 시황 맛집이다, 시황을 정말 잘 보신다라는 얘기가 많았습니다. 저희도 계속해서 위원님의 시장을 따라가 보면서 시장을 잘 대응을 해보도록 하고요. 박종현의 텐 바이 텐, 그렇다면 포트에는 어떤 종목들이 담겨 있을지 확인해 보시죠. 네, 지금 포트에는 딱 여덟 가지 종목이 담겨 있습니다. 지금 아시아나 아이디티가 목표 달성을 코앞에 두고 있고요. 위메이드플레이가 하루 만에 지금 칠 퍼센트 넘는 수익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 퍼센트의 수익률을 달성한 종목군들도 확인해 보시죠. 네, 텐 바이 텐 종목군들 지금 열아홉 개가 담겨 있습니다. 잘 참고해 보시길 바라고요. 종목 에이에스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유일 로보틱스는 어제도 저희가 점검을 받았는데 장중에 구 퍼센트의 강세를 보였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점검을 받아보도록 하고요. 그다음 종목군 하나 더 있습니다. 피코그램, 우리에게 정말 사골 같은 수익을 안겨줬던 종목인데요. 이월 십삼일을 기준으로는 사십칠 퍼센트의 수익을 기록했고요. 삼월 육일 기준으로는 이십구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을 우리에게 안겨줬습니다. 오늘도 분위기가 나쁘지 않은데 이 종목 추가 수익을 낼 수 있을지 여쭤보도록 하고요. 그다음 종목 하나 더 체크해 볼게요. 바로 아이티센입니다. 이 종목은 월요일부터 계속해서 점검을 받고 있습니다. 시장 해지 종목이라고 하셨고요. 최고가 기준 이십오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제보다 수익이 더 극대화가 됐는데 조금 더 욕심을 부려봐도 좋을지 여쭤보도록 할게요.
네, 앞서 제가 시황을 설명드렸듯이 이번 주는 이게 지속적으로 우상향하는 형태가 아닌 어느 정도 울퉁불퉁한 시장이 되니까 아이티센 같은 경우는 시장 해지 종목이니까 여러분들 시장이 안 좋을 때 반등 오는 구간이 될 겁니다. 그러면 시장이 조정 올 때 매도하는 형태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보시게 되면 이전 고점인 사천오백오십 원 정도를 단기적으로 이제 돌파한 구간인데, 어, 시장 조정 올 때 동종목 같은 경우는 어, 어느 정도 절반 정도 매도하시면서 오일선 대응하시는 게 맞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유일 로보틱스 같은 경우는 동사는 보시게 되면 로봇 관련된, 관련된 종목군 중에 어떻게 보면 제일 안 올랐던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펀더멘탈도 재무구조도 굉장히 튼실한 기업이고 오일선 대응하시면서 동종목도 보시게 되면 지금 단기 고점이 한 삼만 이천 원대에서 지속적으로 체크가 되고 있는데, 어, 제가 볼 때는 동종목은 이 삼만 삼천 원까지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하니까, 어, 이번 주 흐름 보시고 종가 기준으로 어제는 시황 때문에 이게 의미 없이, 어, 조정이 왔다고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삼만 삼천 원 위에서 우리 오일선 이탈하면 추가적으로 상승 가능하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그 구간에 일차적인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피코그램 같은 경우는 추세가 좋다가 지금 조정이 와서 에이에스를 드리고 있는데, 어, 이 종목 같은 경우 보시게, 보시게 되면은 이 노란 라인이 이십일선입니다. 이십일선 이탈 없는 형태로 지금 현재 추세가 어느 정도 유지가 되고 있으니까 동 종목도 만 원 위에서만 어느 정도 계속적인 대응을 하면 된다. 그리고 이십일선을 이탈하게 되면은, 어, 동종목은 매도 처리하는 걸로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이티센 같은 경우에는 시장이 조정이 오게 되면 절반 정도 매도해서 대응해보자라는 전략을 주셨고요. 피코그램 만 원 위에서 대응을 해보자. 그리고 마지막 유일 로보틱스는 삼만 삼천 원까지 추가 상승을 열어두자라는 전략까지 잘 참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텐바이텐 포트가 지금 자리가 좀 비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좋은 종목으로 채워야 되는데 오늘은 어떤 종목을 주실지 기대가 많이 됩니다.
네. 네.
바로 공개해 주시죠.
네. 오늘 오전에 종목들이 너무 많이 올라서 이게 한 시 지나서는 종목 선택에 좀 많이 어려움이 있는데, 어, 예전에 제가 대명 에너지를 한번 추천드린 적이 있습니다. 다시 한번 동 종목을 어, 하단 매수 구간이 또 다시 왔길래 다시 한번 재추천 개념으로 좀 추-, 어, 추천을 드리려고 가지고 나왔습니다. 대명에너지는 태양광하고 풍력에너지 관련된 신재생에너지 업체를 보시면 되고, 최근에 정부에서 스마트 그리드 관련된 지능형 정-, 전력망이라고 하죠. 그래서 정책 수혜가, 어, 지금 정책, 어, 관련된 수행 업무도 하고 있고요. 그래서 관련된 수혜 종목으로 보시면 되고, 이유 관련된 에너지 자립도 관련해서 동, 동사가 신재생 에너지 관련된 섹터 테마는 모두 수혜라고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미국도 마찬가지고 우리나라 그리고 유럽, 어, 모두 이 신재생 관련된 에너지 관련된 종목군들이 보시게 되면 다 밴드 하단에 좀 내려와 있기 때문에 이런 내려온 종목군들은 재매수 접근도 가능하겠다, 아, 어, 판단이 됩니다. 동종목 같은 경우는 이만 이천 원이 내려왔을 때가 더 좋은 자리고 이만 이천 원 초반에서 이하 구간 좀 분할로 매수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일단 매수는 현재가로 매수를 진행하겠습니다. 그래서 목표 가격은 이전의 목표 가격 동일하게 이만 칠천 원대 좀 제시해드리고, 손절 라인은 이 전저점에 대한 이탈만 없으면 됩니다. 그래서 이만 원, 이만 원 이탈 없으면 홀딩해서 목표가 이만 칠천 원대 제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텐바이텐 종목은 하루 만에 목표 수익률을 달성했던 대명에너지였는데요. 다시 한번 좋은 기회가 왔다라고 하셨고 우리에게 큰 수익을 안겨줄 수 있는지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목표가 이만 칠천 원, 손절가 이만 원 잘 참고해서 수익 많이 많이 내보시길 바랄게요. 위원님은 여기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주식명가 MTNW 박종현 어드바이저와 함께했습니다. 위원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